다음은 정시전형의 특징과 이해에 대해서 정시전형의 종류라든지 그 다음에 학과별, 교과별, 그 다음에 수능의 영역을 어떤 것을 반영하고 있는지 혹은 전문대의 정시전형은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1학년도의 정시는 경기대의 나군에서 다군으로, 건대의 다군에서 나군으로 이동하는 군 이동이 있기는 하나 전년도와 비슷하게 가군, 나군, 다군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다군 대학들은 경쟁률이 높으나 대부분 가군 혹은 나군의 대학들의 합격 결과에 따라서 다군의 합격자 이동으로 인한 추가 합격 변동이 가장 높은 그러한 다군의 대학들입니다. 대학마다 전형 요소별 반영 비율은 다양하고 특히 수시 때와 마찬가지로 음악교육과나 작곡, 이론 전공들은 학생부 혹은 수능 성적 비중이 일반 음악학과보다는 높습니다. 상대적으로 실기 반영 비율이 낮거나 음악학과랑 동등하므로 학생부 혹은 수능 성적이 높은 학생들한테는 유리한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학생들의 실기 능력이 유사한 경우에는 실기 성적 이외에 학생부나 수능 성적도 합격의 중요한 변수가 됩니다. 그러므로 학생부의 교과 그리고 수능 영역에서 필요한 부분들을 반드시 같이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음악교육과 작곡, 이론 전공을 제외하면 대부분 학생부나 수능 성적의 비중은 30% 이하로 상대적으로 실기 능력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수시 전형처럼 일괄 전형과 단계별 전형으로 살펴볼 수 있는데요. 일괄 전형의 형태가 대부분이지만 실용음악의 보컬 혹은 성악 등 지원자가 많은 전공에서는 단계별 전형이 있기도 합니다. 단계별 전형의 1단계 전형은 대부분 실기 100%를 반영하는 것은 수시 전형과 비슷한 비중을 갖고 있는데 한국교원대처럼 1단계 전형에서 수능 100%를 적용하는 학교가 있거나 혹은 실기와 수능을 적용하는 대학들도 있습니다. 정시 전형에 학생부 반영하는 교과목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 반영표를 보면 이 표에서 보듯이 국어 영역과 영어 영역들은 대부분 반영하는 교과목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러므로 준비하는 학생들은 국어 영역과 영어 영역의 학생부 교과만큼은 착실하게 준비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그 이외에 수학, 사회, 과학 영역 부분들은 선택적이거나 그렇지 않고 선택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교과 비중이 너무 부담이 된다면 내가 지원하고자 하는 것은 어느 대학인지 살펴보시고 그곳에 필요한 교과목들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좀 더 국어, 영어 혹은 사회과학, 수학에서 비중을 두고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건국대, 국민대, 서울한영대, 세종대, 삼육대처럼 국어와 영어 영역 두 교과만을 보는 대학도 있는 반면에 전 교과 중에서 선택하는 그러한 대학들도 있으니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고 반영 교과를 자신의 지원 대학들 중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정시 전형에서 빠질 수 없는 수능이 있습니다. 수능 영역이 반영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학생부 반영 영역처럼 국어와 영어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많은 편인데요. 한양대, 세종대, 연세대, 가톨릭대학, 국민대, 명지대, 서울시립대, 그리고 숙명여대, 추계예대 같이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는 대학들은 국어와 영어 영역들을 보고 있습니다. 거기에 국어 영역과 탐구 영역을 보는 곳은 전남대의 음악교육과 중앙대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국어와 영어 탐구 영역을 살펴보면 경희대, 수원대, 단국대, 천안, 공주대, 안양대, 경북대, 그리고 국어와 수학 중에서 선택해서 한 과목, 그리고 영어와 탐구를 보는 대학들은 동덕여대 그리고 한국교원대 같은 곳이 있습니다. 국어와 수학과 탐구 영역의 선택, 그리고 영어를 포함한 곳은 단국대 죽전으로서 천안 캠퍼스와 죽전 캠퍼스는 다릅니다. 죽전 캠퍼스는 클래식 음악을 전공하는 대학이고요. 천안 캠퍼스는 실용음악을 전공하는 대학으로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건국대 음악교육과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 그리고 수학, 국어, 영어 중에 선택, 그리고 탐구를 같이 하고 있는 백석대, 중부대, 호서대 같은 실용음악을 선호하는 대학들입니다. 그 다음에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 중에 이화여대 같은 경우는 두 과목을 선택해서 보고요. 그 다음에 경남대, 서울대, 서울신학대학, 성신여대 같은 경우는 세 과목을 선택해서 반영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강릉 원주대학은 국어, 수학, 영어, 탐구를 모두 보는데 이 강릉 원주대학의 정시 전형은 특별하게도 실기 전형이 없이 수능 100%로 진행되는 곳이므로 국어, 수학, 영어, 탐구 영역의 수능 성적이 잘 나온 학생들 중에서 실기가 아주 미비하게 준비되었다고 생각하는 학생들은 좀 더 살펴볼 수 있는 전형 중에 하나라고 보겠습니다. 정시 전형의 종류도 수시 전형의 종류처럼 일괄 전형과 단계별 전형으로 나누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일괄 전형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일괄 전형에는 실기와 수능 혹은 실기와 수능 그리고 학생부, 실기, 수능, 면접을 보는 대학, 그리고 실기와 학생부를 보는 대학, 수능 100%를 반영하는 곳, 그리고 실기 100%를 반영하는 대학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시 전형보다 부담이 되는 것은 정시 전형에서는 수능을 준비해야 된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단계별 전형에선 1단계가 수시 전형의 1단계처럼 실기 100%로 진행하는 대학들이 많지만 2단계에 실기 수능 혹은 실기 수능 학생부와 같이 1단계에서 실기에 수능을 더하여서 보는 대학 혹은 1단계에 수능만을 보고 2단계로 넘어가는 대학들이 있다는 것도 한번 살펴보아서 자기 자신에게 실기나 수능, 학생부, 면접 어느 것에 준비가 더 이루어져야 되는지 잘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정시 전형의 일괄 합산에서는 실기와 수능을 반영하는 대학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럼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실기와 수능을 반영하는 대학들 중에 가톨릭대학, 강남대학, 경기대학에서는 실용음악학과, 그 다음에 경북대, 경희대, 남서울 중에 남서울의 실용음악학과, 그리고 단국대 죽전캠퍼스, 동덕여대 성악, 관현악, 피아노, 실용음악학과, 단 여기서 보컬은 제외되고 단계별로 답니다. 그 다음에 명지대 용인캠퍼스, 서경대 음악학부, 또한 서울신학대학, 성신여대, 숙명여대, 연세대의 작곡과 관악기, 현악기가 아니라 관악기입니다. 그 다음에 원광대, 이화여대, 예원예술대, 임실캠퍼스, 중부대 고양 충청캠퍼스, 중앙대 추계예대, 한양대의 관현악 작곡과 이런 경우들이 있고, 실용음악으로 호서대, 호원대, 그 다음에 K-팝 학과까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실기 수능에 덧붙여서 학생부까지 보는 전형이 있습니다. 지원자들에게는 조금 부담이 되는 것이겠죠. 건국대 음악교육학과, 백석대 피아노 뮤지컬 연주, 서울시립대, 성결대, 세종대, 용인대 국악과 실용음악과들은 실기, 수능, 학생부까지 봅니다. 그 다음에 실기와 수능에 면접을 보는 공주대 음악교육과가 있고, 총신대와 같이 수시에서도 면접이 들어갔었지만 이 정시에서도 면접을 보며 총신대 같은 경우에는 면접 준비도 더불어서 해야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실기에 정시 전형인데도 불구하고 수능이 아니라 학생부를 반영하는 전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학생부 성적이 수능 성적보다 좀 더 높고 자신 있게 지원할 수 있다면 실기에 학생부를 포함시키는 그러한 전형을 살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평택대학의 음악학과, 실용음악학과, 삼육대, 서울기독대, 서울한영대, KC대 같은 것이 그러한 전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 100%만을 하고 있는 강릉 원주대에 피아노와 관현악과가 있습니다. 물론 소수의 인원을 정시에서 뽑기 때문에 실기로 수시에서 많은 인원을 뽑고 수능 100%로 강릉 원주대에서 피아노와 관현악을 뽑고 있으니 피아노와 관현악 준비가 조금 미비하나 수능이 굉장히 잘 나온 학생들 혹은 강점인 학생들에게는 좋은 전형이라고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능이나 학생부를 보지 않는 서울장신대 같은 경우는 실기 100%입니다. 그래서 강릉 원주대와 거꾸로 실기 100%만 보는 서울장신대는 학생부나 수능이 준비가 잘 되지 않은 학생들한테는 좋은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총신대에서도 아까 보면 면접이 있었지만 장신대도 실기 플러스 면접으로 이루어져서 수능이나 학생부가 반영되지 않기 때문에 면접 준비만 착실히 한다면 실기와 면접을 하는 장신대 같은 경우는 학생부나 수능의 약점이거나 혹은 실기가 강점인 학생들한테 좋은 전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단계별 전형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단계별에서는 실기 전형을 1단계에서 많이 채택하고 있지만 수능을 채택하는 교원대 같은 경우도 있습니다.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1단계 실기를 하고 2단계에서 실기와 수능을 포함시키는 전형입니다. 서경대의 실용음악과 뮤지컬학과입니다. 연세대에서 아까 단계별 전형이 아닌 일괄합산에선 관악기가 있었고 현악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단계별 전형을 하고 있으므로 여러분이 잘 살펴보아야 할 것입니다. 교회음악과, 성악과, 피아노과, 한양대의 피아노 성악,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의 보컬은 1단계에서 실기 100%, 2단계에서 실기와 수능을 보고 있습니다. 또한 2단계에서 실기와 수능의 학생부까지 보고 있는 국민대와 백석대의 전형도 있습니다. 그리고 1단계에서 실기뿐이 아니라 수능을 같이 보고 있는 단국대의 천안캠퍼스, 뉴뮤직과의 작곡 같은 경우는 1단계에서 실기 수능, 2단계에서 실기와 1단계 성적을 포함해서 단계별 전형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특별히 학생들 중에 교과, 수능이 우수한 학생들 중에는 한국교원대를 선호하고 있는데 한국교원대의 음악교육과 같은 경우는 1단계 수능, 2단계에서 실기와 수능 더불어 면접까지도 준비해야 되는 전형이므로 여러분들이 수능을 준비해서 강점이 된 뒤에는 실기와 면접 준비까지도 함께 해야 되는 것이 한국교원대 음악교육과의 전형입니다. 그 다음 1단계에서 실기와 수능을 같이 보고 2단계에서는 실기만 보는 동덕여대의 실용음악과 중에서도 보컬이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전문대의 정시전형입니다. 전문대의 정시전형은 전문대의 수시전형과 같이 마찬가지로 실기와 학생부를 반영하는 대학들이 많지만 한 가지 수능을 또 반영하는 대학도 있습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생부만을 보는 숭의여대의 공연예술과는 수시 전형에서도 마찬가지로 숭의여대의 공연예술은 학생부만을 보았었는데 정시 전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김포대학의 실용음악과는 수시 전형과 마찬가지로 실기 100%로 이루어지고 실기 전형과 학생부 전형으로 이루어지는 경민대, 동아방송예술대학, 그 다음에 명지전문대, 서울예대, 신한사관대학 같은 경우는 실기와 학생부를 봅니다. 그런데 수원여대 같은 경우는 수능을 반영하므로 학생부보다는 수능이 좀 더 강점인 학생들은 수원여대의 실용음악과의 전형을 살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실기와 학생부와 수능을 보는 서울여대의 실용음악이 있습니다. 서울여대의 실용음악과 같은 경우는 수시 전형에선 수능이 없이 실기와 학생부를 보던 것이 정시 전형에서는 서울예대에서 실용음악에서 수능까지 더불어 보기 때문에 정시 전형을 살펴볼 때에는 수능까지 준비해야 되는 조금 부담되지만 수능이 조금 더 강점인 학생들에게는 이 서울여대의 실기, 학생부, 수능 전형이 좀 더 유리한 전형이 될 수 있으리라 봅니다. 지금까지 음악 계열에 있어서 수시 전형과 정시 전형에 또한 수시 전형의 일괄 합산 전형과 그 다음에 단계별 전형, 정시 전형의 일괄 합산 전형과 단계별 전형, 그리고 전문대 전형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지금 살펴보았듯이 반영되고 있는 교과 영역, 수능 영역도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살펴보시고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에 필요한 교과 영역, 수능 영역들을 잘 준비하셔서 실기 비중이 중요하겠지만 그것과 더불어 교과 영역, 수능 영역들도 잘 준비하셔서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 바랍니다.